이겨보자.
신규
New experience.
까보자.
Two Vision NX.
배틀 스타트!
Ready.
1위하고 배틀 포인트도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아하.
블리스 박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첫 홀은 연습이라 생각하시고 마음 편히 하세요. 오, good shot!
Good shot.
바람이 막아줬어.
야, 쟤는
잘했어.
야, 나보다 더 많이 맞았어.
아니, 저 얘는 남자는 220을 쳤는데 내리막인데 저렇게 쳤다고?
Nearly?
Ready.
희연 해원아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어, 너는 100m 나면 쟤는 124, 100.
오른쪽이 오비라서
그러네.
그러니까 우리가 거리로는 뭐 쫄 게 없다는 얘기네.
여유가 없습니다.
네. 맞죠.
가운데를 해서 좀. 어, 야, 졸라냐?
오! 바람 장난 아니야 여기. 와우.
아니, 바람 탓이 아니라.
OB.
자, 고민이.
멀리가
와,
희연 해원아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성공적인 결과를 응원합니다. 오른쪽이
Ready.
희연 해원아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어, 좋아.
잘 맞았어요.
아, 이번에 손 썼어.
손 써야지.
손 써서 겨우 들어갔어.
쓸 거 다 써야지. 와우.
겨우 들어갔어, 겨우 들어갔어. 아씨, 머리를 어디로 놨어,
희연 해원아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붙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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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영아, 붙여. 1, 2, 3.
Ready.
오. 오, nice.
블리스 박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아씨, 멀리를. 하나 있는 멀리를, 씨.
세.
야, 나왔어, 나왔어.
바람, 바람, 바람.
오케이.
아, 2m 괜히 돌렸네.
반, 10, 20.
희연해원아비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우측으로 두 컵 반 받습니다.
이야, nice.
Nice.
Nice. 어, 뭐야? Easy하게 넣네?
어. 야, 다 먹어버려.
어, 방금 좋았는데, 방금 느낌 좋았는데?
블리스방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어, 쟤네 버디 파야.
왼쪽으로 두 컵 반 받습니다.
아, 나 넣어야 되네. 이거. 7이구나. 오르막.
Come on!
아.
아우.
Concede par.
버디, good shot.
응.
Nice 버디.
어려운 상황에서 타수를 지켜냈습니다. 로딩 중입니다.
파3야? 아, 내리막
이번 홀 니어핀 도전하는 파3 홀입니다.
바람이 많이 분다.
희연해원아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오, 절로 날리네.
그럼 104.
지금 치실 홀은 137m 거리의 파3 홀입니다. 바람 방향 확인하시고 샷하세요. 왼쪽 오른쪽 모두 해저드라서 위험합니다.
날리네, 절로 다.
어.
약간 안으로 치면
뭐야? 그린이야. 요, 왜 이렇게 짧아?
짧아? 왜 이래?
야, 앞바람이었나봐.
Fairway.
더 길게 봐야 되겠다, 그럼.
바람. 120 봐야지.
그러니까 좀 쳐야 되네.
8번.
블리스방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8번? 아, 탄도를 해야 돼.
긴장 풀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바람이 엄청 세네. 아, 높으면 날린다는 얘기구나. 날렸다, 날렸다.
아, 나간다, 이거. 아. 오, 가지도 않아. 미쳤다.
Rough.
아하, 이게 어려운
와우.
홀이었어.
희연 해원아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오. 아주. 진짜.
그렇지? 어.
블리스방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오.
자, 파 파면 될래나?
아, 이 정도면 할 수 있겠어. 아, 같은데.
그냥 저기를 내가 무조건 넣어야 되네.
희연 해원아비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감이 좋아. 오늘 감이 좋아. 슈퍼.
아, 1.5.
홀컵 오른쪽으로 두 컵 받습니다.
오, 나이스.
예.
Nice par.
쟤 버디한 거 같은데 지금? 아닌가?
너도 버디 해.
아,
그럼 동타.
Two잖아, two. 어, 파파네.
오케이. 어, 또 이겼다.
어.
블리스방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아니야.
아, 너 파구나.
홀컵 바로 보실게요.
그지, 근데.
오우야, 이씨.
오.
Nice par.
야, 1.5인데 저 정도 안 들어가냐? 어, 가까워서 들어갔네. 아우.
다음 홀 퍼팅으로 우리 팀 실력을 보여주자고요. 로딩 중입니다.
아, 느낌으로 300 갈 것 같은데.
와,
세베판.
세 배 판이래.
벙커를 조심하세요.
페널티 구역입니다.
희연 해원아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안 되겠지?
이번에 치실 홀은 왼쪽으로 휘어진
오비 지역을 조심하세요.
235.
페널티 구역입니다.
317m 거리의 파4홀입니다.
벙커를 조심하세요.
220?
왼쪽에서 부는 바람이라서 오른쪽으로 휘어질 것 같아요. 참고하세요.
바람 때문에 안 될 거야, 그지?
양쪽 모두 해저드라 위험할 수 있습니다.
어, 내리막인데, 와, 씨, 아깝긴 하다, 그지?
그러니까.
어.
내가 멀리 있었으면 한번 도전해. 너는 도전 한번 해봐.
한번 해볼까? 오늘 근데 <clears throat> 거리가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서. 그래, 노멀하게 가자.
한번 도전해보고.
그래.
Fairway.
아니, 재미지.
바람을.
근데 바람이, 아, 이쪽 바람이어서 날라가다 도는 수가 있어.
블리스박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벙커를 조심하세요.
준비되시면 샷하세요.
아, 애매한데. 너무 애매한데.
아, 이거 못 갈 것 같은데.
아, 그거 가지 마. 지금 세배판이야.
그러니까. 이거나 먹자.
음,
벙커를 조심하세요.
이렇게. 그러면 비비기라도 해야지. 세게 칠 필요가 없어요.
맞아.
응.
야.
어?
<laughs>
Penalty area.
임팩이 좋았나 보다.
아, 또 힘을 뺐는데 나와버리네.
딱 맞는 게 좋았나 보다. 더 줄여야 돼.
그럼 어떻게 하지?
블리스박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이걸 멀리건 쓴다고? 와.
앞바람이 불어서
세배 파이니까.
아,
비거리가 조금 줄어들겠네요. 참고하세요.
그래서 15,000짜리 파이잖아. 알았어, 쓸게요.
멀리건을 사용합니다.
첫 번부터 어쩔 순 없지.
멀리건 사용.
블리스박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왼쪽이 해저드와 가까워서 위험합니다.
아!
센데? 어, 괜찮네. 아니네.
와!
으.
Penalty area.
아, 더 끊어야지.
아, 나 완전 66인데?
너는?
아, 씨.
머리 그냥 그런데?
블리스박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네. 그냥 쓰지 말걸.
바람 엄청 불어. 오케이. 아, 까비.
희연 해원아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유. 어디 힘들어.
띠언 해원아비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홀컵 좌측으로 두 클럽 반 받습니다.
오.
아, 첫 했어야지.
아, 넣으면 돼. 2.6, 2.4, 2.3, 2.4. 보기.
보기. 오, 안 들어갔어.
퍼팅은 마무리까지 한 번에 아시죠?
보기 파? 야, 이거 한 클럽이야?
어.
홀컵 우측으로 한 클럽 정도 받습니다.
아, 까비.
아.
Concede bogey.
어떡하지?
네가 파를 해서 들어가지.
어. 괜찮나? 네.
아씨, 안 되면 안.
노력을 한번 해야지.
한 번의 퍼트로 깔끔하게 무승부 갑시다.
블리스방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아이씨.
저는 왼쪽으로 한 클럽 정도 받습니다.
아이, 보기 확정.
Concede bogey.
아, 내가
자.
조금만 더 붙였어도.
다음 홀 반전을
야,
아, 2만 원 가지고.
기대해보자고요.
그래.
로딩 중입니다.
도망가면
아, 근데 멀리 쓰지 말았어야 돼.
2, 30만 원이야.
아.
이번 홀 포인트 올라갑니다.
오케이.
대판을 사용합니다.
띠언 해원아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벌써?
여기는 오른쪽으로 휘어진 310m 거리의 파4홀입니다. 슬라이스 바람 타면
왜 이렇게 안 나가?
어우.
오, 뭐야, 왜 이렇게 짧아? 아, 야, 이거 내리막이야? 그러네.
블리스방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가볍게 스트레칭한 후에 준비되면 샷하세요.
저게 왜 내리막이냐? 참나.
그러네, 그지? 바람 6.3면 좀 더?
돌아. 샷.
Good shot.
희연 해원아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짧아.
느아. 어우.
Fairway.
아우치. 까비. 괜찮아.
블리스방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30을 친 거야?
오케이.
야, try.
One try.
야, 내가 파로 붙여봐야겠다.
희연 해원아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너? 좋아.
온다.
아, 오르막이겠네.
오케이.
오르막이라.
일전 넣으면 돼. 일단 한 명 파.
희연 해원아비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저는 오른쪽으로 한 컵 받습니다.
나이스.
두 개.
오케이.
Nice par.
오케이. 버디 하면 이기면.
두 개. 가자, 가자.
아, 분위기 좋던데.
홀인 시키면 승리할 수 있어요.
블리스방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Come on!
나이스.
Nice birdie.
아, 나
자,
레드팀 반격의 상황을 알립니다.
야. 제한권 우리가 먹었네.
로딩 중입니다.
바꿔야 된다. 우리 홀 2배 갈까? 너무 초반에 쓰지 이게?
잠깐만.
이번 롱기홀은 꼭 가져가세요.
230. 그 다음에 210. 애매하다.
대판 사용.
어?
이번 홀 승리를 기원합니다.
블리스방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쟤 너무 쓰는데?
이번 홀은 481m 거리의 파5홀입니다. 바람 감안하시고 준비되시면 샷하세요.
220 치면서 대판을
오른쪽이 오비라서 여유가 없습니다.
들어와.
맞고 들어와?
나왔어. 나왔어.
안으로 들어와야 돼. 아우 씨.
Rough.
220.
왜? 공기 먹어야 되는데?
맞네.
희연 해원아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왼쪽이 해저드라서 위험합니다.
어, 들어왔다. 넘어왔다.
Fairway.
아우.
까비, 까비.
아, 이거 너무 손을 썼어.
네.
아.
까비. 야, 얼마 안 남았네. 아니구나.
희연해원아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니구나. 250 남았네.
안 맞았어.
어야. 오케이.
제발 페어웨이만.
오케이.
이거 위험했어.
Rough.
블리스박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오르막이 있어.
그러지마.
Oh my god.
이것도 내려오나? 어, 몰라, 이거 몰라. 너 들어왔어.
나이.
나이스.
Rough.
아, 머리 하나 있겠다.
희연해원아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맞바람이 불어서 거리가 조금 줄어들겠네요. 참고하세요.
맞바람.
응?
들어오지.
어, 그렇지. 아.
야, 내리막이야 이러면? 자, 거리 별로 안 줄어드는데?
블리스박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완전 어렵다, 이 위치가.
저 턱 이렇게 맞으면 딱 좋겠다.
어.
45.
어. 아유. 턱이 아니잖아. <laughs>
Apron.
아.
아, 어떡하지?
블리스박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얼마 안 돼.
오른쪽으로 세 클럽보다 더 받습니다. 오르막 감안하세요.
아, 애매한데.
아우. 아, 이거 파가 애매한데.
완전 비슷해 그냥.
어디 하면?
희연 해원아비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아주.
좌측으로 한 컵 반 받습니다.
로.
오.
아유, 됐어.
Concede par.
아, 좋다.
아, 내가 파를 해야 되는데. 아, 파.
바빠.
블리스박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가자.
우측으로 4컵 받습니다.
어우.
Concede bogey.
그래서 얼마 안 돼. 오케이, 까비.
아쉽지만 다음 홀은 승리로 가져갈게요.
아,
로딩 중입니다.
77.
배틀존에서 빠질 수 없는 니어 찬스.
177.
희연 해원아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지금 치실 홀은 177m 거리의 파3홀입니다.
그렇지, 쟤는 거리가 안 되지. 그렇지.
바람 방향 확인하시고 샷하세요.
그냥
왼쪽 오른쪽 모두 오비라서 위험할 수 있습니다.
얘는 거리가 안 되지. 어, 얘는 좀 넘어갔네.
다 넘어가긴 했네.
야, 15m면 뭐.
우와, 15.
아씨.
오, 바람, 바람.
제발. 안 튀어.
Rough.
에이씨.
아.
블리스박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오른쪽이 오비라인과 가까워서 여유가 없습니다.
Good.
야, 5번인데?
짧아?
야, 두 와.
아, 씨. 완전 방향 틀렸다. 러프에 22.
희연 해원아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15에 떨어졌네.
아, 야, 야.
Fairway.
하나 더 줘, 그냥.
희연 해원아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아니야?
오. 조졌다.
그래? 내가, 오, 야. 32m?
블리스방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홀컵 왼쪽으로 한 클럽 정도 받습니다.
쟤 보기했어.
오르막 많이 보세요.
네가 버디를 해준다면
자, 내려가. 야, 이거 너무 어렵다.
어렵다. 넣어주면 내가 넣으면 비기는 거지.
어. 넣어야 될 텐데. 고!
홀 아웃까지 계속 치세요.
가자.
우측으로 한 컵 받습니다.
아, 10이야.
오르막 보세요.
10이야. 10이야.
예.
블리스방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아.
보기.
아, 잘했어, 잘했어. 아휴.
야, 이거를.
보기도 어렵다 이거.
희연 해원아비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좌측으로 4컵 받습니다.
따.
아, 어려워.
어렵다, 어렵다.
Concede double bogey.
아유 씨.
갔다 가자.
더 집중력 있는 플레이 기대할게요.